안녕하세요. 랜드스테이션 하남점 점장 권태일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2022년 신제품 Zekka shelter입니다. Zekka의 가장 큰 특징인 전면부 mesh부터 보시겠습니다. Zekka는 8m 80의 V자 형태의 shelter로 전면부가 모두 패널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있게 여름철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겨울철에는 아래쪽에 mud skirt가 있기 때문에 좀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shelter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역사다리꼴 모양의 패널이 있고, 이제 앞쪽으로는 side wall까지 있기 때문에 upright pole을 세웠을 때 우천시에도 관계없이 사용이 가능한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타의 내부입니다. 파노라마 형태의 넓은 패널이 있어 내부에서 봤을 때 마치 전망석에 앉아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천장부에도 mesh가 있어서 개폐가 가능하고, shield roof에도 우레탄 창이 있어서 비가 오거나 악천후에도 상관없이 안개가 낀 아름다운 산의 경치나 비오는 날의 풍경 또한 고스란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nner room ground sheet가 포함이 되어 있고, inner room 입구가 사방으로 개폐가 가능하여 편리하게 출입이 가능합니다. 안쪽에는 사면이 mesh로 구성되어 있고 성인 최대 3명까지 쾌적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Inner 매트는 추가 옵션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특히 Zekka는 사람과 사람과의 연결을 가장 중요한 테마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반대쪽에 추가로 inner room을 설치할 때 그룹으로 즐길 수 있는 것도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기본 inner room 외에 추가로 inner room을 구매하여 설치할 때 연결부 복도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inner room을 신발을 벗지 않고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개방적인 전면과는 다르게 뒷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아늑한 공간이 만들어지고요. V자 형태의 오목한 형태이기 때문에 Zekka 3, 4개를 이용한다면 둥근 형태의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Toya2입니다. Toya2는 캠핑장 방문이 어려운 분들이 집 근처 공원에서 부담 없이 캠핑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피크닉용 텐트입니다. 프레임, 본체, 플로어 시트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가로 205cm, 세로 130cm, 높이 115cm로 설령 및 철수가 용이합니다. 또 프레임은 좌우 구분 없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 텐트를 처음 설령하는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라운드 시트는 바닥 부분이 PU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면에서 올라오는 습기를 차단을 해주고 이제 안쪽에는 솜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별도의 매트 없이 사용도 가능합니다. 뒷부분도 똑같이 개방이 가능해서 앞뒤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Zekka와 Toya2를 소개해드렸습니다. 2022년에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되는 만큼 즐거운 캠핑 즐기시기 바랍니다.